여러분 시대에는 좀 숫자가 많이 줄었죠. 미국에 와서 제가 하이 스쿨을 다닐 때는 23명 정도 있더라. 그러니 한국에서는 제가 키가 커가지고 뒤에 앉았는데 칠판이 이 글자를 써도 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는 공부를 좀 못했는데 미국에 오니까 너무 좋은 게 뭐냐면 방이 너무 작아서 글자가 훤히 다 보여요. 글자가 보여야 공부를 하지. 글자가 안 보이는데 어떻게 공부를 하겠어요. 그런데 미국에 오니까 장점이 그거더라고요. 너무 작은 수가 함께 공부하고 함께 토론을 하고 함께 나누고 이렇게 하니까 공부가 잘 되더라고요. 제가 전에는 미처 몰랐는데 공부를 미국에 와서 잘하는 줄 알았습니다. 나는 수학을 너무 못해서 맨날 남아가지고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이었는데 미국에 와서 혼자 그 textbook만 봐도 100점이 나오더라고요. 왜 한국에서는 그게 안 됐는지 I don't understand. Why? What happened? I don't know. <laughs> But I can believe that. 많은 무리의 학습자들에게 관심을 보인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숫자가 한 명이든 숫자가 100명이든 숫자가 10,000명이든 상관없이 그들을 잘 가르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제자들을 무리는 숫자적으로 12 제자들을 넘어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랐던 다른 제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숫자는 제대로 집계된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는 집계된 숫자가 나타납니다. 적어도 3,000명, 5,000명 넘는 제자들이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이외에도 날마다 믿는 자의 수가 더해진다고 했습니다. 잠재된 제자들이 수도 없이 많이 존재해 있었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랐던 무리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에 의해서 추수가 되었다는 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많은 대상을 향하여 말씀을 전파했던 것뿐이에요. 그들을 다 제자 일일이 간섭하고 하나씩 얘기하면서 그 1대1 양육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냥 말씀만 전하고 교훈을 주셨을 뿐이에요. 근데 오순절 다락방 이후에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그들을 추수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모았더니 2만 명 정도 더 모았더니 더 많은 사람들이 날마다 더해지는 역사가 초대교회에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대형교회 같은 구조가 아니라 집에서 모이는 소그룹 모임입니다. 예루살렘 지역에 있는 수를 다 세니까 2만 명이라고 하는 거지 2만 명이 한 곳에 모일 장소가 그 당시에는 존재하지 않았죠. 요즘도 2만 명 모이는 교회는 저기 밑에 휴스턴에 있는 교회 한 교회뿐입니다. 그만한 교회 건축물을 갖고 있는 교회들이 지금 전 세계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그 휴스턴에 있는 그 체육관을 갖다 개조해서 쓰는 그곳만 2만 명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초소교회로 중국의 그리스도인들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대형교회로 성장한 중국교회가 아닙니다. 소그룹으로 모이는 초소교회로 엄청난 성장을 이루어냈고 앞으로도 동일한 성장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미국에는 대형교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의 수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중국교회와 이 미국교회를 잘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국교회는 분명히 가정에서 모이는 교회들입니다. 그걸 초소교회라고 하는데 초소교회에서 모일 수 있는 숫자는 50명 미만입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50명 이상 모일 수 있는 집은 별로 없습니다. 미국에서 아무리 큰 집에 살아도 50명 모이면 너무 이게 복잡해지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중국은 우리보다 더 열악한 형편이기 때문에 그들이 모일 수 있는 숫자는 솔직히 30명 정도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그 30명의 숫자로 모이는 그 가정교회를 통하여 그 중국은 어떻게 해요? 미국보다 더 많은 믿는 자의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통계한 걸 보면 1억이 넘는답니다. 어떤 사람은 많이 잡아도 2억까지 잡습니다. 근데 미국의 크리스찬들은 1억도 안 됩니다. 많이 줄었죠? 미국은 점점 줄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시스템은 어떻게 되죠? 대형화되어 가고 있죠. 대형교회가 세우고요. 5,000명이 함께 예배드릴 장소, 6,000명이 함께 예배드린 장소, 7,000명이 함께 예배드린 장소. 제가 미국 교회들을 서칭하면서 찾아봤는데 대형교회들이 한 3,000개 정도 된답니다. 3,000개의 교회가 있는데 교인들은 숫자가 줄어들고 있답니다. 전체적인 기독교 인구는 줄고 있답니다. 참 신기하죠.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날까? 우리는 중국에 있는 초소교회의 본을 받아야 합니다. 중국 교회가 성장하고 있는 것은 대형교회가 힘을 쓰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작은 교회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교육 방법에 사람들은 환호하고 있습니다. 왜 백성들이 모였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이 무엇을 제공하셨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병든 자들을 고치시는 치유의 권능을 발휘하셨습니다. 또 거기에는 영적으로 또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귀신도 물리쳐 주셨습니다. 위의 세 가지 이유는 보편적인 이유로서 유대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기대하면서 찾는 이유가 됩니다. 오늘날도 모든 안 믿는 사람들도 그거에는 호감이 가죠. 질병을 치유받고 싶은 것은 아픈 자의 마음입니다. 또 귀신 들린 자가 자기 힘으로 귀신을 못 쫓아내니까 권능을 갖고 있는, 말씀의 권능을 갖고 있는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특히 예수님은 치유의 권능을 행사하셔서 지금까지도 많은 병자들을 낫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능을 행사하셔서 귀신들을 제압하시고 쫓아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최고의 인기를 얻고 있는 교사이셨습니다. 온 무리가 예수님을 만지려고 했습니다. 이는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더 가까이 가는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병든 사람들을 낫게 하는 능력이 나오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만지시기 위해 사람들은 힘썼습니다. 어느 병자가 곧 나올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는데 가만히 앉아 구경을 하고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꼭 만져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지시기 위해서는 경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힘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너무 좋아해서 사람들이 와 몰려나옵니다. 근데 다 예수님을 만들 수 있는 제가 서 있다면 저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의 수는 10명도 채 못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먼저 만져야 하고 예수님의 권능을 통해서 치유함을 받아야 되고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통하여 마음의 상처가 위로받아야 되고 또 귀신에 잡혀있는 자들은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의 권능의 행사를 통하여 그 귀신을 쫓아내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교회가 성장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교회에 와서 여러분들이 기뻐해야 합니다. 다른 무엇 때문이 아닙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내용을 정리해보면 예수님의 교육 방법은 곧 제자훈련과 더불어 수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주셨던 방법입니다. 첫째, 주변 환경을 이용하셨습니다. 우리 교사들은 항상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소유하고 없는 것, 내게 주어진 환경을 통해서 잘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세 가지 역사를 일으키는 능력 있는 교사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 설교, 말씀의 권세가 있어야죠. 듣는 자들로 하여금 정말 심금을 울리는 정말 마음에 닿는 마음의 감동이 있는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이 말씀을 내가 듣고 이 말씀을 준행하고 따르면 나에게 엄청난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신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나의 생활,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발견하는 것이죠. 또 질병치유입니다. 교사에게는 치유의 권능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면 그 말씀에 담겨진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신유 집회를 통해서 여기 나와서 그냥 머리에 안수하고 이렇게 머리를 뒤로 밀어서 넘어져야만 고침을 받거나 신기한 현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 속에, 여러분들의 육체 속에 있는 질병까지도 고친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귀신을 쫓아냅니다. 말씀은 또 귀신을 쫓아내죠. 귀신이 예수님을 보고 어떻게 했죠? 벌벌 떨었습니다. 귀신들은 예수님을 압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압니다. 사도 바울을 봐도 귀신들은 벌벌 떱니다. 그런데 믿음 없는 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자를 보면 귀신들이 춤을 추면서 달려들어서 벌거벗겨버립니다. 이해를 하시겠죠? 우리가 크리스찬이지만 내 안에 말씀이 없고, 내 안에 믿음이 없고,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권능으로 옷 입혀지지 않으면 귀신들이 우리를 비웃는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비웃음을 당하는 것은 뭐죠? 제가 말씀 앞에 온전히 하나님 말씀을 붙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비웃음을 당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지 못하면 제가 어떻게 돼요? 귀신들이 야, 네가 무슨 목사냐? 너는 저기 가서 식당이나 운영해라. 그럴 수 있습니다. 식당이나 운영하라고 들은 소리가 제가 과거에 좀 있었습니다. 그렇게 보일 때도 있는가 봅니다. 세 번째는 소수의 제자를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제자 훈련을 중점적으로 하셨습니다. 어쩔 수 없는 현상인 것 같아요. 예수님이 수만 명을 어떻게 일일이 일대일로 교육을 시키려면 엄청난 시간이 소용이 되겠죠. 그러니까 당신이 다 할 수 없으니까 12명을 정예부대를 선택하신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핵심 리더가 있습니다. 교회를 지탱할 수 있는 집사님들이 있습니다. 교사와 조장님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에 의해서 교회가 존재하고 유지되고 또 이 교회가 성장될 수 있는 겁니다. 목사 혼자서 못하죠. 예수님도 혼자서 안 하셨는데 목사가 어떻게 혼자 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불가능한 겁니다. 잘 이해를 못하셔서 제가 한다고 한 말로 들은 겁니다. 그게 아니죠. 예수님도 12 제자를 거느리셨습니다. 그 12 제자들도 제자들을 거느렸습니다. 오늘날 교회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 혼자 못합니다. 그래서 집사님들의 절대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교사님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을 일대일로 다 양육할 수 있겠습니까? 어려워요. 인터넷 성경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내오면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신학적인 사상이나 성경적인 사상이 틀린 부분들을 제가 이렇게 혼자 일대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설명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시간이 만만치 않고 하루 종일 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은 단순하게 써서 보냈지만 저는 그것을 성경적인 관점에서 봐야 하고 신학적인 관점에서 또 훑어봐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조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언을 하는 자는 시간을 엄청 소모하는 거죠.
제가 한번 딱 읽고 그것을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성경적인 근거를 또 찾아야 돼요. 어렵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을 위해서 도움이 된다면 제가 열심히 수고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들도 교사로서나 아니면 교사가 되기 위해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행하시던 교사 방법을 배워서 실천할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위대한 교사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구원하는 교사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인생의 질고를 해결해 주신 교사이셨습니다. 예수님은 귀신도 제압하시고 쫓아주신 능력의 교사이셨습니다. 오늘 이 교사를 닮기를 소원하는 우리 쉼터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통하여 저희들이 어떻게 아버지 교회 생활을 하고 또 제자를 양성하고 제자를 훈련하고 아버지 제자들을 통하여 또 주님께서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우리가 그들에게 전달할 수 있고 그들에게 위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예수님을 통하여 배운 것을 우리가 본받아 우리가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들에게 큰 능력을, 큰 은혜를, 아버지 큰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